자, 174쪽 대단원 종합문제 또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자, 봐보자. 자, 3루트 처음부터 문제가 좀 세게 나왔네. 자, 봐봐. 3루트 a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이 3일 때 a 마이너스 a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여기 봐봐. 3루트 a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을 세제곱을 해봤어. 네? 세제곱을 하면 이거 어떻게 되니? 3루트 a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 곱하기 3루트 a의 3루트 a분의 1에 3루트 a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자, 여러분, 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되니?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에 a 마이너스 b, 이 곱셈 공식 생각나죠? 맞지? 선생님이 그걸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러면 3루트 a의 세제곱은 뭐 되겠어? A 돼버리겠죠? 3루트 a분의 1의 세제곱은 a분의 1 돼버리고, 자, 이 부분은 없어져서 마이너스 3에 3루트 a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잖아. 근데 3루트 a, 3루트 a 마이너스 3루트 a분의 1이 3이니까 얘는 3의 세제곱에 얘가 우리가 구하는 거지. 맞죠? a 마이너스 a분의 이걸 x라고 놓게. 그러면은 3 곱하기 3 이렇게 돼버리지. 맞죠? 그럼 x는 어떻게 되겠어? 27 더하기 6 돼버리니까 9네. 미안해. <laughs> 27 더하기 9죠? 36 이렇게 나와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합니까? 자, 1번 문제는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걸 x로 놨어요, 선생님. 알겠지? 자, 이런 계산 실수 계산하는 거 정말 유념하세요. 자, 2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얘를 간단히 하라 그랬네. 아이고야. 봐볼까? 자, 얘는 어떻게 되냐? 6루트 729죠. 자, 하나씩 이게 쪼개서 봐. 알겠어? 그러면 729는 뭐가 되냐? 어? 729는 6루트. 자, 3의 4제곱이 81이야. 3의 5제곱이 243이고 3의 6제곱이 729네. 맞지? 그러면은 3의 6제곱 돼버리니까 얘는 뭐 돼버리냐? 3 돼버린다 이 소리네. 3의 6분의 6제곱이니까 3 돼버리죠. 얘는 3이네요. 맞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봐봐.
자, 3루트 3 어떻게 되냐? 3에 1 더하기 2분의 1이죠. 거기에 3분의 1제곱이니까 3에 2분의 세제곱에 3분의 1제곱 돼서 얘는 3에 2분의 1제곱 돼버리네. 맞지? 그 다음에 얘 봐볼게. 얘는 어떻게 돼요? 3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니까 3에 6분의 1제곱. 자, 그럼 이 문제는 지금 무슨 문제니? 3 곱하기 3의 2분의 1제곱 나누기 3의 6분의 1제곱이지. 그럼 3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돼버리지. 자, 이걸 계산하면 3의 3분의 4제곱이 나온다 이 소리야. 그러면은 3루트 3의 4제곱 이렇게 써도 되고, 얘는 3 곱하기 3루트 3, 3의 세제곱이 앞으로 나오니까 3의 세제곱이면 3루트 3의 세제곱이면 3이 돼버리니까. 이해갑니까? 아이고 참, 산수 정말 짜증납니다. 네? 자, 3번 문제 봐보자. 자, 실수 K에 대하여 A 더하기 A, 자, A가 오타난 거야. 4의 K승일 때, A가 4의 K승일 때 32의 K승을 A의 식으로 나타내라고 그랬네. 그럼 여기 봐보자. 자, 봐봐. 자, 제일 먼저, 자, A가 4의 K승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 4는 A의 K분의 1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쵸? 그럼 얘는 2의 제곱이 A의 K분의 1제곱이니까 2는 A의 뭐가 돼버리냐? 2k분의 1제곱 이렇게 나타날 수 있지. 왜 2로 뺐냐면 여기 봐봐. 32의 K승은 2의 5제곱에 K잖아. 그치? 2의 5K승이네. 그럼 2가 A의 2k분의 1제곱에 5k일 거 아니야. 그럼 A의 2k분의 1 곱하기 5k 이렇게 되는 거지. KK 날아가니까 A의 2분의 5제곱. 그쵸? 그러면은 루트 A의 5제곱이니까 뭐하고 똑같니? A제곱의 루트 A. 예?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갔죠? 3번 같은 문제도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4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세 실수 x, y, z에 관해서 얘의 값이 10일 때 이거의 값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봐봐. 5는 어떻게 되냐? 10에 x분의 1제곱이죠. 5의 x승이 10이라고 생각하면 눈치 깠지? 그럼 2는 10의 y분의 1제곱이고 3은 10의 z분의 1제곱이지. 노파심에 5의 x승은 10이니까 5는 10의 1 곱하기 x분의 1제곱 돼서 이렇게 됐다 이 소리야. 이해 갔니? 그러면 여기 봐봐.
지금 x분의 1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게 나오려면 봐봐. 자, 5에서는 2를 나눠야 되고 거기에다가 3을 곱해야 10의 지수법칙에 의해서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플러스 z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자, 여러분 이해 가지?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되려면 이 식하고 이 식은 나눠야 되는 거고 여기는 플러스니까 이 식하고 이 식은 곱해야 된다 이 소리야. 이해가니? 그러면 2분의 5 곱하기 3이 10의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플러스 z분의 1하고 똑같으니까 얘의 값은 뭐가 되냐? 2분의 15 이렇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자, 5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5번 문제를 보면 A, B, C가 1이 아닌 양수일 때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고 그랬네요. 자, 여기 밑이 똑같을 때 진수의 곱은 덧셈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옳은 거지. 자, 여기 봐봐. 로그 B의 A, B, C는 여기 봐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로그 B의 A 더하기 로그 B의 B 더하기 로그 B의 C인데 로그 B의 B는 1 돼버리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밑이 똑같은 로그 B의 AC 이렇게 표현할 수 있냐? 이것도 맞는 말이네. 자, 여기 봐봐. 그 다음에 로그 B의 A의 C승은 C가 앞으로 나가는 거지. C 곱하기 로그 B의 A 맞는 말이네요. 맞습니까? 자, 4번은 어떻게 되냐? 로그 CC 얘는 어떻게 돼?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AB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4번이 틀렸네요. 여러분 이거 정말 주의해야 된다고 그랬지? 로그 C의 A분의 B가 로그 CB분의 로그 CA가 된다고 그랬어. 맞지? 그렇고요. 자, 5번은 봐볼게. 밑변환 공식을 쓰면 어떻게 되냐? 상용로그로 치면 로그 A분의 로그 B 곱하기 로그 B분의 로그 C지. 로그 B 로그 B 날아갔어. 그럼 로그 A분의 로그 C인데 얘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AC하고 똑같다 이 소리네. 5번도 맞는 말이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틀린 거는 5번의 답이 4번이 됐다 이 소리네요. 6번 문제 봐볼게요. 자, 다음 수들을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라고 그랬어. 그치? 그럼 여기 봐봐. 이거 차분히 해볼게. 얘는 로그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얘는 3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되니? 아니구나. 자, 루트 27분의 1은 미안해요. 자, 3의 2분의 세제곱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세제곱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분의 3 하면 2분의 3이 나가고 로그 3의 3이니까 얘는 2분의 3하고 똑같네. 맞죠? 이해갑니까? 네? 자, 얘는 2분의 3이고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마이너스 5분의 3이니까 로그 2에 2의 5분의 세제곱 돼서 이렇게 나가면 5분의 3 돼버리네. 맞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자, 로그 3에 3의 제곱에 4분의 1이니까 2분의 1 돼서 2분의 1 나가보니 2분의 1에 로그 3의 3이니까 얘는 2분의 1. 얘는 2분의 1이 된다. 이 소리지. 자, 얘는 어떻게 될까? 로그 10의 3분의 1제곱이니까 3분의 1 이렇게 나가면 얘는 3분의 1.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이해 갑니까? 그러면 값이 지금 이렇게 나왔다 이 소리지. 자, 얘가 2분의 3이고 얘가 5분의 3이고 얘가 2분의 1이고 얘가 3분의 1이니까 이 수들을 그냥 통분해서 뭐냐? 크기만 비교하면 되겠죠. 그러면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쓰라 그러니까 로그 3루트 10, 로그 3의 9의 4분의 1, 로그 2의 2분의 1의 마이너스 5분의 3, 로그 3분의 1의 루트 27분의 1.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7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1이 아닌 양수 A, B에 대하여 등식이 이게 성립할 때 A의 값. 자, 여기 봐봐. 자, 여기 봐. 자, 이 문제는 7번 문제는 의미가 있어. 지금 여기서 보면 밑들이 틀린데 뭐들이 똑같아? 진수가 똑같지? 진수들이 이렇게 똑같을 때는 얘는 로그 2의 B는 밑변환 공식 하면 어떻게 되냐? 로그 B의 2, 얘는 로그 B의 4, 얘는 로그 B의 8, 얘는 그럼 어떻게 돼? 2 로그 A, B분의 1은 뭐하고 똑같겠어? 로그 BA하고 똑같지? 로그 BA 이렇게 해버리면 밑이 다 B로 똑같아진다 이 소리야. 그러면은 4배는 로그 B에 2 곱하기 4 곱하기 8이 로그 B의 A 제곱하고 똑같죠? 그러면 A의 제곱이 지금 뭐냐? 2, 4, 8에 64 이렇게 되네. 근데 여기서 진수 조건이니까 A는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A는 8만 된다 이 소리지. 자, 끝까지 좀 주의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대단원 종합문제 174쪽 마치겠습니다.